안녕하세요, 요돼지입니다. 며칠 전에 패치를 한 번 더 했다고 하더라고요. 뭐 14일인가 15일쯤에 업데이트를 한 번 더 했다 해서 한번 실행해 봤습니다. 저 엔딩 본 후로 안 들어오고 있었거든요. 근데 스팀에서 보니까 업데이트 그게 표시가 없어서 그냥 저도 모르는 새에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되었나 봅니다. 그래서 최적화를 많이 잡았다고 하는데, 그래서 제가 지금 실험해보러 들어왔습니다. 일단 부드러운 것 같아요. 부드러워요. 좀 더 뛰어봐야 알겠지만 <laughs> 상당히 좋아진 것 같습니다. 지금 옵션은 풀옵으로는 해놓진 않았고 DLSS 퍼포먼스로 해놓은 상태거든요. 옵션은 다 높음으로 했고 텍스처랑 거리만 낮음으로 했고, 근데 상당히 쾌적합니다. 계속 뛰어보니까 상당히 쾌적해요. 근데 약간 프레임 드랍이 살짝 떨어지는 구간이 있긴 한데 원래는 버벅이고 막 끊기는 정도였거든요. 그런 건 지금 전혀 없어요. 게임하는데 불편함이 전혀 없을 것 같네요. 와, 내가 엔딩 보고 난 후에 이런 식으로 패치를 해줘, 이것들이. 방금도 살짝 밀리긴 했는데 게임하는데 전혀 불편한 느낌 없는 정도. 원래는 이 정도가 아니고 버버버벅 거리면서 끊겼거든요. 그런 끊김 현상은 전혀 없네요. 근데 여기보다 저는 호그스미드가 훨씬 더 심했기에 호그스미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그스미드 왔는데요. 오, 상당히 상당히 괜찮아요. 부드럽진 않은데 살짝 밀리는 느낌은 느껴지거든요. 제가 실제로 봤을 때는 지금 영상이라서 차이가 잘 안 날 수 있는데 제가 플레이했을 때는 약간 밀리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훨씬 좋아졌습니다. 원래 이 정도가 아니고 그냥 버버버벅 거렸거든요. 뚝뚝뚝 끊기는 정도로. 그런 느낌은 전혀 없네요. 원래 미용실 안에도 상당히 끊겼거든요. 오, 좋아요, 좋아요. 이 정도면 풀옵으로 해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울트라로 다 바꾸고 DLSS도 품질로 한번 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야, 요즘 댓글에 프레임 드랍 별로 없던데요? 이런 분들이 많으시던데 이거 패치를 받아서 그러셨구나. 풀옵으로 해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확실히 저희 집 컴퓨터 성능으로 풀옵은 안 되네. 지금 버벅거리는 거 보이죠? 원래 이랬거든. 아, 풀옵은 아직 무리네요. 원래 이 정도로 상태가 안 좋았거든요. <laughs> 다시 퍼포먼스로 하고, 퍼포먼스를 하고 울트라로 해도 저렇게 안 좋네요. 거리 보기 품질이랑 텍스트 품질은 낮음으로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저희 집 컴퓨터 기준입니다. 저희 집 컴퓨터 사양이 i7 8086K, 그리고 32기가 램, 그리고 3080 VRAM 10기가 입니다. 확실히 이렇게 옵션 하니까 엄청 부드럽네요. 처음 나올 때부터 이렇게 나왔으면 나도 게임 훨씬 재밌게 했는데. 야, 이제 옵션 살짝만 타협하면은 게임하는데 전혀 불편함 없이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야말로 갓게임으로 태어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존버 하셨던 분들 지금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조금 더 존버해서 한 20% 정도 세일할 때 사도 좋을 것 같네요. 지금부터 플레이하시는 분들은 정말 재밌게 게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최적화 패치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저희 집 컴퓨터 사양이면 권장사항을 넘기 때문에 풀옵으로 돌려도 쌩쌩하게 돌아가야 되거든요. 근데 그 정도는 아닌 거 보니까 아직도 최적화 패치는 더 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은 됩니다. 그래도 옵션 타협에서는 충분히 부드럽게 플레이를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쾌적하게 게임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